예. 할렐루야. 예. 나이만 먹었지 어린아이 같은 사람을 일컬어 가지고 어른아이, 어른아이라고 말을 합니다. 요새는 이것을 심리학적으로 성인아이 이렇게 부릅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clears throat> 나이라는 것이 꼭 인격을 보장해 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훌륭한 인격을 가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사실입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한 살 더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 살 다 더 해야 됩니다. 뭐 떡국 한 그릇 먹으면 나이를 먹는다 해가지고 두 그릇씩 먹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그러나 나이가 먹는다고 해서 꼭 변하는 건 아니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인정하시죠? 세월이 흐를수록 세상적 시간 말고, 세상적 시간 말고 성숙해지고 그리고 더 변화가 일어나야 그 사람이 새롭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 살 더 먹었습니다. 한 살 더 먹은 것만큼 우리 인격이 좀 새로워졌는지 한번 살펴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이 되었습니다. 뭐 이천 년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십오 년이 지나버렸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 한 해 동안은 자연적 시간만 흐르는 가운데 있지 말고 우리 모두가 날마다 새롭게 또 날마다 새롭게 변화하고 성숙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기대하는 것이 있다는 걸 어느 순간에 알았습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죄사함과 구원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때는 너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치가 있는데, 그걸 오늘 성경에서는 비유로 두 가지 사물을 가져다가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 있습니다. 그 첫째가 소금입니다. 이 소금은 우리가 두 주 전에 설교했습니다. 둘째가 빛입니다. 등불입니다. 산 위의 동네입니다. 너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나를 믿게 됐으니, 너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복음을 듣게 되었고, 복음을 들을 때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그 복음을 영접하게 하셨으니, 복음을 영접하게 하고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죄를 씻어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으니, 이제는 너희가 소금과 빛과 같은 존재가 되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여러분, 빛은 숨겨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가 없어요. 빛을 뿜어내고 있으니까, 빛을 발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빛은요, 내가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 감추어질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 산 위의 동네가 가리키는 게 뭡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하십니다. 예수님 당시에 마을들은 보통 이렇게 작은 산이라든가 언덕 위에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산 위의 동네는 헬라 성경 원문에 보니까 폴리스라고 되어 있어요. 이 폴리스는 그 작은 그런 이제 마을들이 아니고 도시입니다. 그럼 어디를 가리키는 겁니까? 이 폴리스는 어디를 가리키는 겁니까? 산 위의 동네가 가리키는 데가 어디입니까? 직접적으로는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해발 팔백오십 미터에 세워져 있는 높은 산 위에 세워져 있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사람들은 집을 지을 때 재료를 뭘로 썼냐 하면 흰 석회암으로 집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 석회암, 흰 석회암으로 지어진 집들이 햇빛에, 햇빛이 나면은 반사되어 가지고 멀리서도 그 마을을 금방 쉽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고 하신 말씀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는다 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보십시오. 여기서 등불은, 등불이 가리키는 거가 뭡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죠. 산 위의 동네, 등불. 똑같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반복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등불을 켤까요? 그것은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빛을 내기 위해서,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빛을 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등불을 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등불을 켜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말 아래 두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말은 사람이 타고 다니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이 타고 다니는 그 말이 아니라 곡식을 셀 때에 담는 그릇을 말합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저도 어릴 때 이것을 참 많이 보고 자랐습니다. 옛날에는 물물 교환을 많이 했죠. 그죠? 내가 쌀을 대어주면 좁쌀을 한 대 대어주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대박이라고 있잖아요. 대박. 대, 한 대, 두 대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대박 보셨죠? 요즘은 대박을 사용하는 것을 참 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재래시장에 가도. 다. 네? 예, 다 뭐 저울 가지고 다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다 대를 가지고 했죠. 그래서 옛날에는 물물 교환할 때 한 대, 두 대 이렇게 많이 팔고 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박으로 열 대를 담을 수 있는 큰 통이 있는데 그 통을 뭐라고 합니까? 이걸 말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말은 바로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한 말, 두 말 했습니다. 자, 그런데 불을 켠 사람이 불을 켜서 그 말 아래 두어 가지고 덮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만일에 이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우리는 그 사람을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말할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불을 왜 켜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에게 빛을 비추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부딪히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불을 켜는 것입니다. 여러분, 등불을 켜가지고 말 아래 두고 덮어버린다고 한다면 그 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잠시 후에 그 불은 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까요? 왜 예수님께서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다고 하는 이 말씀을 왜 하셨을, 하셨느냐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빛은 그 속성상 감추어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에 은밀한 크리스찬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속에 은밀한 예수님의 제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어디에든지 그리스도의 사람이 있으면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왜입니까? 산 위의 동네이니까, 등불이니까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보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는요, 어디에 있든지 간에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숨겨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제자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면, 모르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빛이 아닌 겁니다. 산 위의 동네가 아니에요. 등불이 아닙니다. 가짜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속에 섞여서, 그 많은 무리들 속에 섞여서 함께 일하고 함께 살고 또 세상 사람들이 잘 알아주지 않는, 주목을 받지 못하는 그런 일을 있다고 할지라도 빛의 자녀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드러날 수밖에 없다. 이것이 오늘 주님의 말씀이에요. 드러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숨겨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건물 청소를 하고 있다고 해도, 건물 청소를 하고 있다고, 건물 계단을 손으로 닦고 닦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 사람이 빛의 자녀라면, 빛의 자녀라면 그 빛의 자녀는 그곳에서 숨겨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빛이기 때문에. 빛이니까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빛의 자녀는 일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지 않습니까? 모든, 모든 일을 주님 앞에 하듯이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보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구절은 저의 목회 철학으로, 인생 철학으로 삼고 사는 말씀이에요. 저의 인생 철학으로 삼고 있는 말씀입니다. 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주께 하듯. 하나님의 자녀는요, 빛의 자녀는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한다는 거예요. 머리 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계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께 하듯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빛의 자녀가 들어가면 그 빛의, 빛의 자녀가 있는 곳이, 곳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둠이 없어집니다. 어둠을 몰아내고 빛을 발하기 때문에 빛의 자녀는 숨겨질 수가 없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숨겨질 수가 없어요. 가령 요즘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빛의 자녀는 아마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갈등이 많이 있을 겁니다. 뭐 그 중 하나가 뭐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회식을 뭐 한 달에 한 번씩 하더라고요. 뭐 수시로 하는 곳도 있고요. 회식을, 회식을 하는 자리에서도 빛의 자녀는 숨겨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회식하는 자리에서 여러분 보십시오. 회식하기 위해서 직원들이 다 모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 차가 뭐 합니까? 밥을 먹습니다. 회식을 하게 되면 일 차로 밥을 먹는 거라면서요. 그러면 빛의 자녀는 어떻게 할까요? 이 차, 삼 차는 가지 않겠죠. 그런데 빛의 자녀라고 하는 사람이 오히려 막 이 차, 삼 차 가자고 바람을 잡습니다. 바람을 잡아요. 이 차, 삼 차 어디로 갑니까? 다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밥만 먹고 끝날 수 있나요? 이 차 갑시다! 이런다는 거예요. 바람을 잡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빛의 자녀는 그럴 수 없다. 산 위의 동네이다. 등불이다.
그러니까 빛의 자녀는요, 해식의 자리에서도 그 빛을 발하고 어둠을 몰아내기 때문에 숨겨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끔은요, 빛의 자녀라고 하는 사람들이요, 자신의 신분을 철저하게 숨기면서 사려, 살아가려는 분이 있어요. 주변, 주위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 그 사람이 빛의 자녀인지를. 아무도 몰라요. 자신의 빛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가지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불, 자신의 빛을 가지고 말 아래에다가 숨겨두고 덮어버리고 감추어 놓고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를 믿어도 당당하게 내가 예수 믿는다라는 걸 이렇게 알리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빛으로 살지 못하니까. 얼마나 자, 자신을 잘 숨겼는지요. 같은 직장의 동료들이라든가 또 사회 친구들도 내가 교회를, 다, 교회를 다니는 그리스도인인지를 전혀 모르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 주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습니까? 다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해서 살아야 돼요. 내가 잘못하면은 내가 욕먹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예수님이 시궁창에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목회, 목회하는 교회에 성도님 가운데 뭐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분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분이 어느 날 회사에 와가지고 예배를 인도해달라고 부탁을 하더래요, 목사님한테. 그래서 목사님이 그, 그 회사를 방문해가지고 예배를 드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 그 예배를 드리면 직장 직원들도 다 모아가지고 함께 예배 드리잖아요. 근데 직장 동료들이, 아니 우리 사장님이 교회 나가는 사람이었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걸 아는, 사, 아는 직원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이분이 장로로서 직분을 가지고 봉사를 하고 섬기고 있는데, 직장에서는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걸 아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빛을 꽁꽁 숨겨 놓고 사는 거예요.
자신의 신분을 철저하게 숨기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 한번 살펴보세요. 빛을 감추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식사할 때도 기도하고 먹지도 못해요. 사람들이 내 기도하는 모습을 볼까봐. 그 정도로 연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빛을 숨기면요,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그 사람은 빛이 아닌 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서운 겁니다. 빛이 아니라는 것은 뭐예요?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곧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천국 백성이 아니라는 거죠. 천국 백성이 아니라는 것은 뭘 의미하는 겁니까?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보십시오. 굉장히 무서운 경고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가 내 제자이라는 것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그 빛을 숨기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가 내 제자가 아니라는 것을 말할 것이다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빛은 숨겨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숨기려고 해도 숨겨질 수가 없는 것이 빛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에 은밀한 감추어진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어요. 가짜이든지 빛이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산 위의 동네입니다. 등불입니다. 어떻게 감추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이 세상의 빛으로 당당하게 빛을 드러내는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일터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또 물건을 사고 파는 그 현장에서 나는 빛의 자녀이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빛의 자녀이다.
나는 빛의 자녀이다.
예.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 정체성, 이 정체성을 분명히 하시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 어둠 속에서 빛을 몰아내고, 어둠을 몰아내고 빛을 드러내는 빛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성찬을 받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